강화도에는 이렇게 쉬어갈 데가 많다는 게 장점입니다. 여기도 조금 달리다 보면 이렇게 공터 같은 게 있고, 왼쪽으로는 농촌이고 오른쪽으로는 바다, 강이고, 또 이제 뭐 초지진이나 이런 데 가는 데마다 저기 갖고 던데 초지진 기타 등등 진지 있잖아요. 예전에 이제 군대가 지키던 곳, 그런 데 가면 다 화장실이 있고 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제가 차박하고 차에서 자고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뭐 그렇게 하고, 예, 그렇게 할 수 있는 데가 많기 때문에 참 마음이 편합니다. 보통 시골에 이제 우리가 시골에 가잖아요. 시골에 여행하다 보면 화장실이 없으면 어떡해요? 일단 뭐 소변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처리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통 동사무소나 면사무소, 면사무소로 많이 가네. 읍사무소나 면사무소, 면단위 사무소를 좀 가게 되면 대부분 다 화장실을 쓸 수가 있죠. 하지만 이제 강화도에는 그냥 한 2, 3km 단위로 이제 뭐 진지 같은 게 있어가지고 다 이제 관광지에 있어가지고 화장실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좋아하고, 지금 여기 그늘인데, 나무 밑에 그늘인데 참 시원하고 좋습니다. 야, 바람도 불고 기분 좋네요. 평일은 이런데 이제 주말 되면 여기 차가 많아지고 좀 많아지겠죠. 이제 사람들도 많아지고. 그래서 평일에, 강화도는 이제 평일에 와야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. 면에는 이제 주차해 놓고, 차를 주차해 놓고 시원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바닷가 따라 가지고 이제 그 제주 나들길이 나 있습니다. 길가를 따라 가지고 여기도 운치가 있어요. 저기도 운치가 쫙 길 따라가면 재미가 있습니다. 강가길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농부분이 일을 하시네요. 경운기로. 벌써 모는 벌써 내놨습니다. 이제 가을 되면 거둬들이겠죠. 시원하고 좋습니다. 사실 이 길은 비가 오면 진창길로 변하거든요. 그래서 지나다니기 힘들더라고요. 비가 많이 오면 뭐 그냥 늪지 <laughs> 비슷하게. 자, 여기 올레길입니다. 올 때마다 약간 좀 물이 많이는 안 들어와 있는데 오늘 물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가 강화 나들길 2-9 이 코스네요. 물이 많이 들어온 건 아니네요. 그냥 평범하게 들어왔습니다. 그냥 강화도에는 그냥 올 때마다 이제 물이 들어왔을 때보다는 물이 빠져 있을 때가 좀 많더라고요. 저기가 이제 강화대교, 구강화대교 두 개 있는 데고, 저 코너 저기 돌아야지 이제 저기 초지대교가 보입니다. 전형적인 시골길입니다. 이 아저씨는 경운기를 작업을 하고 계시고요. On the road, 길 위에서, 노상에서라는 소설이 있죠, 옛날에. 그리고 이제 로드무비라고 영화도 나오고요. 사실 이 길이 끝이 있긴 있는데 또 다른 길이 또 나타나고 막 그러니까 또 없는 길도 또 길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걸어가면 길이 되니까. 근데 가만히 보면 길을 걷는 거에는 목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종착점 그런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현재 걷고 있다, 길 위에 있다, 이 자체로 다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의미 있다, 의미 있게 살아야지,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중요해 보이는 일을 하고, 의미 없거나 사소하거나 막 별다른 시덥잖은 일들은 좀 안 하려고 하잖아요. 근데 막상 이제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그냥 이 가는 것 자체가 이제 하나의 뭐 목적이라면 목적이고 하나의 의미고, 길 위에 있다는 것 자체. 사실 길 위에서라는 게 이제 뭐 태생에서부터 태어나서 학교 다니고 사회생활하고 늙고 병들고 죽고 하는 모든 과정들이 이제 통틀어 있는 거겠죠. 그 중에서 또 이제 여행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좀 더 길 위에 있을 테고, literally하게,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말 그대로 이제 길 위에 있는 거고, 길 위에서 경치 구경하고 사람들 만나고 비를 피하고 새소리를 듣고 풀들과 나무들과 얘기하고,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의 그냥 과정인 것 같아요. 그죠? 삶에도 그랬으면 좋은데, 이제 문제는 삶에는 우리가 어떤 목적을 두잖아요. 뭐 돈을 얼마만큼 벌어야지, 연봉 뭐 1억은 벌어야지, 아니면 최소한 6, 7천은 벌어야지, 아니면 나는 좀 중요한 사람이 될 거야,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. 특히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으로 좀 중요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욕구가 있잖아요. 영화하는 사람들도 그래요. 영화하는 사람들도 표현 욕구가 있어가지고 유명한 감독이 되거나 상업영화 감독이 되거나 최소한 이제 제대로 먹고 살 수 있는 생계를 유지하면서 자기 영화를 계속 하고 싶어 하는데, 사실 그것 어떻게 보면 욕심이죠. 그렇게 되기가 쉽지도 않고, 이 세상의 자원이나 뭐 돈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무한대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이렇게 길은 저에게 또 오늘도 깨달음을 줍니다. 우리가 이제 길을 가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. 이제 좀 그냥 사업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그냥 만났다가 헤어지는 단순한 관계가 있고, 그래서 좀 더 오래 지속되는 관계가 있죠. 친구 같은, 좀 특히 이제 뭐 특히 이익이나 그런 걸 따지지 않고 친해질 수 있는, 함께 길을 가는 사람들이 가끔 있죠. 일종의 좀 지인들 중에서 좀 친한 지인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. 그리고 또 이제 약간 좀 살다 보면 좀 길을 가다 보면 서로 약간 좀 서로 짜증을 내는 관계, 그런 경우들이 있죠. 낯선 사람인데 서로 이제 배려심이 서로 모자라 가지고 서로를 약간 배척하는, 아주 심하게 배척하는 건 아니고 뭐 그냥 아주 뭐 그냥 너무 심하게 배척하고 그러면 원한이 원수가 되는 거고, 그 정도는 말고 우리가 좀 살아가면서 두 번 다시 보기 싫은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은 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좀. 저 역시도 뭐 저도 뭐 거울 보면 인상이 그렇게 <laughs> 순한 사람은 아니더라고. 인상이 좀 센 느낌이 있고, 말도 이제 젊어서 하는 말은 순하게 들리지만 나이 들어서 똑같은 말을 하면 그 말이 좀 세게 들리는 것 같더라고. 그 말이 가지는 어떤 무게라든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, 아무튼 서로 상처 줄 법한 말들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참 그게 쉽지가 않죠. 그리고 어떤 관계든 특히 이제 지인들이나 함께 갈 수 있는, 함께 가고 있는, 그러면서 기분 좋은 사람들과는 저도 좀 잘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바람이 엄청 부는데 지금 사운드가 특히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.